안녕하세요, 리브인입니다. 오늘은 저희 부부가 현재 살고 있는 이 집 24평 아파트의 인테리어 위주 랜선 집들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간단한 영상이랑 쇼츠를 통해서 1,800만 원으로 집을 고쳐서 들어왔다라고 올렸더니 또 몇몇 분들께서 질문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희처럼 가성비 좋게 또 집을 고쳐보고 싶은 분들, 그런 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기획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집 전반을 보여드림과 동시에 공정별로 제가 해보면서 느꼈던 점들, 주의사항, 꿀팁들 이런 거 계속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저희가 좀 가성비 위주로 하다 보니까 또 어떤 분들이 보기에는 많이 부족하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고 또 본인이 필요한 것들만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보시죠. <laughs> 어디부터 하면 좋을까요? 일단 거실부터 보여드릴게요. 실링팬이에요. 이거 천장에 있는 게 실링팬인데 요즘 인테리어 하는 집 중에 이거 안 하는 집을 거의 찾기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도 여러 가지 이유들로 실링팬을 하자라고 했고, 여기 집 같은 경우는 천장에 이렇게 우물 이미 되어 있는 집이어서 따로 목공 작업을 하지는 않았지만, 만약에 그렇지 않다 하면은 여기 이제 실링팬 하려면은 좀 목공이 들어가긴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중국에서 직구를 했어요. 소브 제품이고 제일 큰 사이즈로 했는데 5만 원대였습니다. 지금 이벤트 가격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또 링크 달라고 하셔서 확인해 보니까 49,000원인가? 그렇게 팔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은 계속 달라지지만 뭔가 5만 원 내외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리모컨이 따로 오는데 이걸로 이렇게 틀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이거 이제 따로 업자분을 부른 건 아니고 전기 하시는 분들한테 요청을 드려서 같이 달았어요. 설치비는 따로 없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간접등이 있는데요. 커튼박스도 있고 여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간접등을 요즘에 많이 뚫는 게 대세라고 해서 그 대세에 한번 따라봤는데 실제로 한 2달 정도 살아봤을 때 조도나 이런 거에 전혀 아쉬움이 없어서 저희는 되게 만족을 하고 있어요. 메인등 대신에 이렇게 쓰는 건데도 충분히 좀 밝기도 확보가 되고 그러면서 분위기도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여기 이렇게 산이 만들어지죠? 빛이 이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제 키면은 그렇게 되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전기 사장님이랑 같이 얘기를 해가지고 어떤 조명을 달 건지 뭐 어떤 색을 달 건지 이런 걸 다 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거는 블라인드인데요. 저희는 커튼을 하지 않고 블라인드 설치를 했어요. 그래서 집이 뭔가 깔끔한 분위기가 유지가 됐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네이버 검색을 했을 때 1등으로 나오는 그냥 거기서 했거든요. 후기가 이미 충분히 많으니까 뭐 다들 쓰고 있는데 괜찮지 않을까? 이런 단순한 마음에 설치를 했는데 결론적으로는 만족하고 있어요. 이거 다 저희 방, 그러니까 제 방, 남편 방, 그리고 거실 이렇게 다 하는데 10만 원 좀 넘게 들었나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올릴 수도 있고 슝. 그리고 소파 같은 경우는 뭐 이거는 인테리어가 아니긴 한데 저희가 원래 소파가 없었어요. 그래서 빌라에 살았기 때문에 너무 좁아서 소파는 <laughs> 없었는데 이번에 드디어 샀습니다. 까사미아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 임직원 할인을 받아서 사서 되게 저렴하게, 저렴하진 않지만 많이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할 수 있었고요. 소파에 대해서 한마디 덧붙이면 저는 되게 가구에 굳이 돈을 많이 써야 할까? 우리가 아직도 이렇게 젊은데? 이런 <laughs> 생각을 했지만 정작 그래도 좀 괜찮은 거를 사니까 만족도가 진짜 크더라고요. 그래서 아, 왜 사람들이 한번 살 때 가전 가구 제대로 된 거 사라고 하는지 알겠다. 뭐 요즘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주방 쪽의 등도 중국에서 직구를 했어요. 그래서 이것도 전기 사장님한테 달아달라고 말씀을 드려서 사실상 이 펜던트 등 가격만 내고 지금 달아놓은 상태고요. 주방 조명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슝. 이렇게 다 켤 수 있게 했고, 아, 이 전기 있잖아요. 전기 반셀프 할 때 정말 생각할 게 많더라고요. 뭐 천장 어디에 어떤 조명을 달고, 그리고 뭐 이거를 또 어떤 걸로 컨트롤 할지, 그러니까 이거를 키면은 뭐가 켜지고 이걸 키면 뭐가 켜지고 이런 것도 다 설정을 해야 되고, 그래서 이거를 전문가분이랑 같이 이제 조율을 하면서 하게 되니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지만 내가 어느 정도는 다 생각을 해둬야 된다, 이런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도면을 그려가지고 거기에 이렇게 동그라미 동그라미 해가지고 지금 완성을 한 거고요. 여기 원래 이렇게 길다란 등이 있었는데 그것도 다 메꾸고 지금 간접등으로 변경을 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게 냉장고장이 원래 있었는데 색깔이 좀 누리끼리하고 유광이고 때가 많이 타 있었어요. 여기 주방도 그렇고, 그래서 여기를 필름으로 다 지금 입힌 상태입니다. <laughs> 필름 작업을 했고요. 이거 좀 안에가 지저분하긴 해가지고 다 이제 철거를 할까도 고민을 잠시 했으나 너무 돈이 많이 깨질 것 같아서 가성비 있게 필름으로 했는데 네, 아직까지는 만족하고 있고, 요거 필름 하신 분들이 관리를 잘 안 하면은 금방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저희도 신중하게 계속 이제 <laughs> 관리를 하고 있어요. 근데 아직 2달밖에 안 돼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여기랑 여기랑 색이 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러냐면 이거는 문짝을 따로 사서 달았어요. 여기가 이렇게 다 일어나 있는 상태여서 필름 처리를 할 수 없어서 경첩이랑 문짝을 따로 사서 달았고, 사실 저희가 시공을 하려고 했는데 이것도 이제 붙박이장 사장님이 <laughs> 이제 계셔가지고 그분한테 부탁을 드렸어요. 공임비 조금 드리긴 했는데 그래도 아주 가성비 좋게 처리를 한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 기술자분 오시면은 조금 더 드리더라도 그때그때 같이 하는 게 인건비를 줄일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이 타일도 그냥 위에 뭐 스티커 이런 거 붙일까 하다가 그래, 기왕 시공하는 김에 하자라고 생각을 해서 화장실 타일 공사 할 때 주방도 같이 하게 됐고요. 이거 직접 저희가 그 소싱 업체 가가지고 골라서 양중비 지불을 하고 이제 배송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게 생각보다 기술자분들이 숙련도도 다르고 또 경험치도 다르고 또 오래된 분들이라고 너무 믿으면 안 되는 게 그분들은 또 이제 요즘 집들을 많이 안 해보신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요즘엔 이런 게 있어? 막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해가지고 그런 거를 이제 내가 직접 챙기지 않으면 결국 손해보는 거는 나라서 그런 부분들 좀 많이 카페도 찾아보고 계속 이제 언지를 드려야 돼요. 저런 뭐 소방 센서 같은 것도 그렇고 되게 의외로 그냥 덮어버리거나 <laughs> 없애버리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 냉장고 옆에 원래 여기가 이렇게 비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전에 살던 분들은 여기 뭔가 가구 하나 놓고 이것저것 이렇게 창고처럼 쓰셨는데 그게 좀 지저분할 것 같아서 냉장고 옆에 사이드장을 처음엔 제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이게 찾아보니까 기성품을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게 크기가 생각보다 그렇게 다 다르지가 않은가 봐요. 그래서 그 기성품 사이즈 측정해가지고 업체에 맡겼고 이제 배달 와가지고 설치까지 했습니다. 이거 지난 영상에서 제가 설치하는 모습도 잠깐 보여드리기는 했는데요. 결론적으로 너무너무 만족해요. <laughs> 물론 여기에 이렇게 조금 틈이 있긴 하지만 뭐 이런 게 싫다 하는 분들이 이제 맞추시겠죠? 근데 저는 굳이 냉장고도 지금 보면 이렇게 틈이 좀 있단 말이죠. 이거 이렇게 딱딱 맞출 필요 없다. 저는 이렇게 냉축티도 아 그냥 해 막 이런 성격이어가지고 네, 충분히 만족스럽고 색깔도 나름 이렇게 <laughs> 맞췄어요. 이것도 여기 업체에서 이제 비스포크 색깔 중에서 고를 수 있게 했거든요. 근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조금 다르긴 한데 막 누가 그렇게까지 자세히 볼까 또 저는 이렇게 <laughs> 생각하기 때문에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거 구성도 직접 고를 수가 있어요. 홈페이지에서.
저희는 로봇 청소기가 있어서 이거를 여기 안에 넣어놨고요. 실제로 밑에가 뚫려 있어서 장 열지 않아도 청소기가 알아서 나옵니다. 여기도 이제 보관하는 곳, 여기도 다 이제 플랩장, 장 다 선택이 가능해요. <laughs> 이렇게 하니까 협찬 같네. 내돈내산이고 제노즈 제품입니다. 이거 검색해보면은 바로 나와가지고 만약에 요 냉장고 옆에 빈 공간을 좀 깔끔하게 꾸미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아일랜드 식탁이 또 이렇게 기본으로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상판을 또 갈기에는 돈이 많이 드니까 <laughs> 그냥 뒀고요. 대신에 옆에 여기 시트지 작업했고 그 옆에 이렇게 테이블을 놨습니다. 요것도 엄청 비싸지 않아요. 15만 원, 6만 원? 그 정도? 그냥 세라믹으로 된 거, 그냥 튼튼한 거 이런 거 놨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TV가 없어요. 그래서 지금 빔 프로젝터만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 신혼집에 둘이 같이 산 지가 2년째 됐는데 저희 둘 다 원래 TV를 잘 안 봤어요. 그래서 일단 TV 없이 살아보고 근데 불편하면 TV를 사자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직까지 없이도 잘 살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구매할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낮에는 못 봐요. <laughs> 얘가 이게 커튼이 아니라서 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아무리 가려도 이제 빔을 볼 정도로 어둡지 않아서 밤에, 근데 거의 주로 저희는 밤에 보니까 밤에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벽지가 이제 벽지 중요하다고 많이들 말씀하시더라고요. 흰색이 다 같은 흰색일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다고 해주셔가지고 저희도 이거 LG 디아망 벽지로 했고요. 보시면은 천장까지 디아망입니다. 그래서 여기 공용부 거실이랑 주방이랑 이런 데 보이는 데 다 이제 디아망으로 했고 여기까지 디아망이고요. 실제 저희 방은 좀 더 저렴한 브랜드의 벽지입니다. 뭐였지? 현대 뭐였나? 하여튼 그랬어요. 이게 좀 더 싼 거. 근데 저희가 도배 업체에 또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다른 거는 다 인터넷으로 카페 보면서 세린 카페 보고 또 검색해보고 오늘의 집도 찾아보고 이런 식으로 구했는데 도배 같은 경우는 엄마가 소개를 해주신 분께 요청을 드렸어요. 사실 네이버나 이런데 그분 이름, 업체 이름 검색해도 아무것도 안 나와서 아, 이게 맞나? 생각을 했는데 저희 본가 도배도 그분이 해주셨고 근데 그게 벌써 7년 전인데 너무 잘 되어 있단 말이죠. 엄마 지인분들도 다 그분이 연결해 주셔서 다 잘하셔가지고 아 그래 의심하지 말자 했는데 견적을 너무 싸게 불러주신 거예요. 제가 알아본 견적에 거의 반값 정도? 근데 심지어 벽지도 이렇게 다 해주신다고 해서 이게 맞나? <laughs> 이게 괜찮나? 그래서 그랬는데 결론적으로 너무 잘해주셨어요. 이렇게 깔끔하게. <laughs> 여기 보면은 실리콘도 다 태워주셨거든요. 이렇게 마감 쪽에다가. 이런 것도 따로 요청 안 하면 안 해주는 곳들도 있다고 하던데 다 마무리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분한테 제가 아, 홍보해드릴까요? 이랬는데 이분이 안 그래도 들어오는 일이 많다면서 거부를 <laughs> 하셨어요.
<laughs> 거부를 하셨어요. 그래서 아, 이런 업체들도 있구나. 되게 신기하다 이런 생각을 했었습니다. 여튼 네, 잘 한 것 같고요. <laughs> 사실 안방에는 뭐 별게 없어서 안방에도 이렇게 조명, 네, 산 조명. 어머, 저희가 이 붙박이장도 맞췄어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슬라이딩보다 요게 더 깔끔해 보여가지고 이 push-pull로 했는데 생각보다 막 편하진 않아요. <laughs> 아직까지 적응이 안 돼서 뭔가 이렇게 열려 있으면은 닫아줘야 되고 당연한 말이긴 한데 뭔가 이렇게 한 번에 딱딱 닫히진 않는 느낌? 그리고 여기 지금 저희 집이 좁아가지고 이렇게 침대를 놓고 나서 요만큼 공간이 요거밖에 안 남는데 이게 이렇게 미닫이로 하면 훨씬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 요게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그래서 요 공간을 좀 보시고 어떤 스타일의 붙박이를 할지도 고려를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도 커튼박스 등이 있긴 한데 저희가 아직 커튼을 안 달았어요. <laughs> 추워지면은 달지 않을까 싶고요. 근데 요거 좀 좋은 침대를 살까도 또 <laughs> 고민을 했는데 저희가 여기가 좁다고 보니까 여기 헤드가 두꺼워 버리면은 들어가지를 않겠더라고요. 그래서 헤드 얇은 걸로 고르다 보니까 어차피 선택 권한이 거의 없어서 그냥 뭐 사자 이렇게 했고, 그래도 뭐 괜찮습니다. <laughs> 만족하고 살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보이는 바닥이 강마루고요. 지금 강마루고 이거 뭐 하자 많다 이런 얘기 들었는데 글쎄요. 저는 너무 잘 해주셔가지고 뭐 찍힘이나 들뜸이나 뭐 갈라진 거 뭐 이런 하자는 크게 보지 못했고, 이것도 아마 한 좀 더 쓰다 보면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강마루 유명한 브랜드 몇 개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들 중에 하면은 그래도 무난하지 않나. 확실히 좀 달라요, 느낌이. 그 나무 마루가 깔린 거랑 이렇게 강마루 깔린 거랑 다릅니다. 처음에 이렇게 여기 맨발로 밟았을 때 뭔가 <laughs> 바닥 청소를 안 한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게 적응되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청소, 물걸레 청소 다 하고 청소 다 했는데 약간 까슬거리진 않거든요. 그냥 이렇게 보면 맨질맨질한데 그래도 이 일반 마루, 그 나무 마루에 비해선 뭔가 거슬리는 느낌? 근데 지금은 전혀 아무렇지 않아요. 이것도 적응을 할 수 있다는 점. 또 그거, 그 벽지할 때 저희가 퍼티 작업을 따로 안 했는데 여기 보시면 스위치 이전에 있던 스위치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좀 예민하다 하는 분들은 벽 퍼티 작업까지 하셔야 될 거예요. 저는 그냥 흐린 눈 하면서 살고 있는데 조금 거슬릴 수 있겠다. 요건 충분히. 네, 그래서 꼭 한번 짚어드리고 싶었고요. 남편이 출근을 해서 남편 없는 남편 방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네, 이렇게 블라인드 여기도 같이 설치를 했어요. 창이 좁아서 우리가 이걸 하나짜리로 할까 두 개짜리로 나눠서 할까 고민했는데 이렇게 반 나눠서 하니까 훨씬 좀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때도 좀 분할해서 쓰기도 좋고 편하더라고요. 네. 어제 자기 전에 게임을 해가지고 게이밍 모니터가 앞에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laughs> 요건 제 방이고요. 지금 노트북, 모니터, 모니터. 얘가 이제 게임할 때 주로 사용하는 모니터고 평소에는 이렇게 두 개 보면서 일하고 있어요. 이 집도 또 기본적으로 붙박이가 있었어가지고 붙박이장을 그대로 두면서 여기도 필름으로 씌웠습니다. 그리고 화장실인데요. 화장실 돈 많이 들었죠. <laughs> 이렇게 막 방금 샤워를 하고 나왔더니 됐어. 이 콘센트도 원래 3구짜리로 샀어야 되는데 제가 2구짜리 그냥 그대로 둬서 그냥 2구로 하죠 뭐 이렇게 하고 그냥 냅뒀는데 결론적으로 또 그냥 두 개만 있어도 충분히 쓸만하긴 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내가 뭐 화장실 안에 조명 1, 뭐 조명 2, 힘펠 환풍기 쓸 거면 3 이런 식으로 본인이 나눠가지고 생각을 했다면 그것도 이제 콘센트에 몇 구짜리로 할 건지 다 생각을 해가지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저희 같은 경우는 힘펠 여기다 달았고 요것도 이제 직접 오프라인에 가서 직접 구매하니까 29만 원인가? 그때 아마 그렇게 샀을 거예요. 그래서 환풍기 있으니까 훨씬 좋긴 합니다. 요거 모드 이렇게 조절해서 할 수 있어요. 근데 제일 많이 쓰는 게 이제 드라이. 여기서 이렇게 밑에서 씻고 나가지고 몸이랑 머리 말릴 때 쓰는 거랑 제습. 이제 여기 엄청 막 습기 엄청 많을 때 제습 모드로 돌려놓으면은 또 금방 마릅니다. 이렇게 했을 때 좀 곰팡이가 덜 생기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반셀프인테리어 이렇게 화장실 직접 하잖아요. 그러면 뭐 이거 장, 저런 거, 뭐 이런 거, 이런 거 진짜 다 직접 사야 돼요. 저런 거, 이것도 막 이거 <laughs> 라오체도 고르고 이 변기도 고르고 워터건도 고르고 저 도무스 저것도 고르고 막 하여튼 다 이렇게 열심히 골라가지고 설치를 했고요. 이거는 이제 그 드라이기 저희가 자주 쓰니까 여기다가 붙여서 놨는데 이거 짱 편합니다. 원래 이 벽에다 아무것도 안 붙이려고 했는데 지금 두 개 붙여놨거든요. 요거 하나랑 그리고 요 문 뒤에 그 쓰리잘비 붙여놨어요. 제가 쓰리잘비 잘 쓰고 있다고 리뷰 올렸다가 이거 중국에서 뭐 2,000원이면 사는데 돈을 그렇게 쓰냐고 하지만 저는 사실 이거 가격만큼은 충분히 뽕을 뽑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를 이제 샤워하고 나서 이렇게 쓱쓱 머리카락이랑 물기 해가지고 정리를 해주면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 복도도 머리카락 저걸로 종종 쓸어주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화장실이 진짜 깔끔해지긴 했어요. 너무 여기 이전에 화장실이 막 노랗고 <laughs> 막 그래가 알록달록 했었거든요. 근데 인테리어를 다 해놓고 화장실을 안 하자니 분위기가 너무 안 살 것 같아서 돈을 좀 들였는데 만족스럽게 됐습니다. 돈을 들였다고 하지만 사실상 이제 화장실 인테리어비를 생각하면은 많이 든 것도 아니긴 해요. 이거 다 해서 500만 원 조금 더 됐던 것 같고요. 여기 졸리컷 시공도 했고 이렇게 턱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것도 있잖아요. 막 여기 높이, 세면대 높이 막 이런 거 다 결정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뭐 키가 몇이세요? 저는 몇이고 남편은 몇이에요? 막 이렇게 또 얘기해가지고 조율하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네, 이렇게 저희 집 간단하게 한 바퀴 둘러봤는데요. 좀 전체적으로 보여드리다 보니까 구체적으로 보여드리지 못한 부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반셀프 인테리어나 집 들어오면서 고치는 거에 대한 그런 감이 좀 생기셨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종종 확인해서 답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